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저희 구글 애널리틱스에서 제공해주는 실시간 보고서와 정규 보고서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실시간 보고서입니다. 이 실시간 보고서의 개요 보고서를 확인해 보시면 사이트에서 발생하는 활동에 대한 실시간 모니터링 기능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개요, 위치, 트래픽 소스, 콘텐츠, 이벤트, 전환수의 6개 보고서를 제공해 줍니다. 이 개요 보고서를 포함해서 이 6개의 보고서에서 공통적으로 제공해주고 있는 항목은 먼저 첫 번째로 사이트가 현재 몇 명이 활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분당 조회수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실시간 보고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클릭을 해보셔서 직접 보고서의 내용을 확인을 해보시면 직관적으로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개요 보고서에서는 현재 우리 사이트에 몇 명이 접속해 있는지, 그리고 사이트에 접속해 있는 인원들이 어느 페이지에 위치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지역에서 우리 사이트를 이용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이 개요 보고서만 확인을 하시더라도 다른 보고서에 있는 내용들을 대부분 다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보고서를 하나하나 보자면 위치 보고서 같은 경우에는 개요 보고서에서 보았던 위치 정보만 조금 더 중점적으로 해서 볼 수 있죠. 이게 구글 데모 계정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글로벌 기업이다 보니 지금은 지도가 국가 단위로 보이는데, 여러분들이 만약 국내에서 서비스하고 있는 웹사이트에 GA를 적용하게 된다면 한국 지도만 확대되어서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표시되는 데이터는 시 단위까지 표시가 됩니다. 네, 트래픽 소스입니다. 현재 우리 웹사이트에 들어온 사람들이 어떠한 소스 매체로 접속하였는지를 알려주는 보고서이고요. 이 소스 매체 같은 경우에는 저희 획득 보고서를 살펴볼 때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콘텐츠입니다. 콘텐츠 같은 경우에는 구글 애널리틱스를 웹 버전으로 설치하게 되면 콘텐츠라고 표시가 되고, 앱 버전으로 표시하게 되면 화면이라고 표시가 될 텐데, 이제 웹 버전 기준으로 사용자가 현재 위치한 URL과 그 URL의 페이지 제목을 함께 보여줍니다. 이 페이지 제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강의 화면을 기준으로 하게 된다면 URL은 이 항목이 당연히 URL이 되겠고, 페이지 제목은 좌측 상단에 여기 Analytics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이 화면은 URL은 이 값이고 페이지 제목은 Analytics입니다. 저희가 모든 URL이 각각 어떠한 페이지인지 외우고 있으면 좋겠지만 아무래도 URL이 복잡해지면서 URL 값만 보고서는 이 페이지가 어떠한 페이지인지 직관적으로 알 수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페이지 제목까지 함께 실시간 보고서의 콘텐츠 보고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벤트 보고서는 이제 개요에서는 볼 수 없었던 항목이죠. 그래서 구글 애널리틱스에서 제공하는 이벤트의 항목만 실시간으로 발생되는 이벤트의 항목을 보여주는 보고서입니다. 이 이벤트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보충해 드리겠습니다. 전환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통상적으로 보기 설정의 목표 단위에서 설정한 값들을 실시간으로 추적하는 보고서입니다. 그래서 목표 역시 저희가 실습 시간에 직접 만들어 볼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사용자 보고서라고도 불리는 잠재고객 보고서입니다. 그래서 이 잠재고객 보고서는 우리 웹사이트를 방문하는 사용자의 특징에 대한 정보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보고서가 제공되고 있는데 여기 베타라고 적힌 항목들은 구글 애널리틱스 4에 와서는 정식으로 지원을 해준다고 저도 들었는데 애널리틱스 버전에서는 아직은 베타를 지금 몇 년째 붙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GA를 처음 들여다봤을 때도 베타가 붙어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은 베타 버전이니 베타 항목이 적힌 거는 제외하고 다른 것들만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잠재 고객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의 특성에 관한 보고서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웹사이트 사용자가 몇 명 들어왔고 그중 신규 방문자는, 그리고 사용자들이 몇 개의 세션을, 사용자당 평균 몇 개의 세션을, 그리고 page view가 얼마나 잡혔고 한 세션당 페이지는 얼마나 받는지, 그리고 한 세션당 평균 세션 시간, 그리고 이탈률은 어느 정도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른 부분 같은 경우에는 가령 지역의 언어라던가 이렇게 보고서의 탭을 확인해 보시면은 아, 이런 언어로서 우리 웹페이지에 들어왔구나 등이 직관적으로 확인이 되실 텐데 활성 사용자 같은 경우에는 조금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활성 사용자가 무엇이냐? 제가 보고서의 날짜를 1월 1일부터 1월 28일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1일 활성 사용자는 저는 현재 보고서의 날짜를 1월 1일부터 1월 28일로 바꿔놓았죠. 그래서 선택한 마지막 날, 즉 1월 28일에 웹사이트에서 세션을 시작한 사용자의 수입니다. 그러면은 7일간 우수 사용자, 예, 우수 사용자 역시 활성 사용자예요. 그래서 7일간 활성 사용자는 보고서에서 선택한 마지막 날, 지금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날보다 앞선 7일 동안, 그래서 1월 22일부터 1월 28일까지가 되겠죠. 그 기간 동안 웹사이트에서 세션을 시작한 사용자의 수입니다. 그리고 14일, 28일 역시 마찬가지겠죠. 마지막 날에서부터 14일 앞으로, 그리고 마지막 날에서부터 28일 앞으로 뺀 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웹사이트에서 세션을 시작한 순 사용자의 수입니다. 자, 다음으로 사용자 흐름 보고서 같은 경우에는 다른 정규 보고서랑은 다르게 피벗 테이블이 아니라 그래프의 형태로 데이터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사용자 흐름 보고서는 어떤 내용을 보여주냐, 사용자가 사이트에서 이동한 경로를 그래픽으로서 보여줍니다. 지금 같은 경우를 살펴보면은 사용자가 미국에서 홈페이지로 들어와서 구글 이 페이지로 이동하고 다시 스토어 페이지로 이동하고 그리고 다시 이 페이지로 이동하고, 이런 사용자의 어떤 웹사이트 여정을 이렇게 그래픽으로서 보여줍니다. 어떠한 국가에서 어떤 페이지로 시작을 하였고, 첫 번째 페이지 이동은 어디로 갔고, 두 번째 페이지 이동은 어디로 갔고, 세 번째 이동은 어디로 갔다. 이런 사용자의 페이지 이동 경로를 그래픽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게 바로 사용자 흐름 보고서입니다. 자, 다음으로 행동 보고서입니다. 제가 획득 보고서는 중요한 내용이 많아서 따로 영상으로 만들 예정이에요. 자, 행동 보고서입니다. 행동 보고서를 개요해 보시면은 이 행동 보고서는 말 그대로 사용자의 행동에 관한 보고서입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어떠한 페이지에 가장 많이 머물렀는지를 먼저 직관적으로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페이지 view 수가 요약 그래프로서 설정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행동 보고서 역시 제가 하나하나 보고서를 들여다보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계속 반복하시면서 보고서를 보시면서 익숙해지시는 걸 권장해 드리는 편인데 간단하게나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행동 흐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방금 보았던 잠재 고객의 사용자 흐름 보고서랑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데, 이 행동 흐름 보고서가 다른 점이 뭐냐면 사용자 흐름 보고서 같은 경우에는 페이지의 이동만을 그 그래픽 대상화로 하였는데, 이 행동 흐름 같은 경우에는 이벤트를 포함한 모든 상호작용을 대상으로 하여서 그래프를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사용자 흐름에서는 페이지의 URL 값만 적혀 있었는데, 이 행동 흐름 같은 경우에는 이벤트 역시 그 행동의 단계로서 추적이 되기 때문에 뭐 유튜브라던가 뭐 안드로이드 같은 이벤트 값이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정리를 하자면 잠재 고객의 사용자 흐름 보고서는 사용자가 우리 웹사이트에 들어와서 페이지 간 이동을 시각화한 보고서이고, 행동 흐름 보고서는 사용자가 우리 웹사이트에 들어온 모든 상호작용의 흐름을 시각화한 보고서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트 콘텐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페이지마다 페이지별로 페이지 view수, 순 페이지 view수, 평균 페이지 머문 시간, 방문수, 이탈률, 종료율, 페이지 값을 확인할 수 있고, 방문 페이지나 종료 페이지 보고서를 통해서 그 측정 기준을 방문 페이지 혹은 페이지의 종료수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콘텐츠 drill down 같은 경우에는 사이트의 디렉터리, 폴더나 페이지에 대해서 사용자들이 얼마나 많은 참여가 이루어졌는지 알려주는 보고서입니다. 이 사이트 속도 보고서는 여러분들이 웹사이트에 고화질의 사진을 많이 탑재하거나 혹은 여러분들의 웹사이트의 자바스크립트의 분량이 길어지면은 사용자가 웹사이트에 접속을 하고 웹사이트의 컨텐츠의 내용을 확인하는데 시간이 걸리게 되고 로딩 화면을 만나게 되겠죠. 그런 사용자가 얼마나 빨리 콘텐츠를 보고 상호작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런 웹사이트 속도에 관한 보고서도 한 번쯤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트 검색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가 사이트의 검색 기능을 얼마나 활용했는지, 그리고 활용하였다면 어떤 검색어를 입력했는지, 검색 결과가 사용자의 참여도를 얼마나 효과적으로 높였는지 파악하게 해주는 보고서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검색어 추적으로 고퍼라고 읽나요? 네, 고퍼가 추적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사이트 검색 추적을 하는 방법은 간단한데, 일단 저희는 지금 이 데모 계정에 대해서는 관리자 권한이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만들어졌던 계정으로 넘어오셔서 관리로 이동하신 다음에 사이트 검색 추적을 할 보기에서 보기 설정에 들어가신 다음 사이트 검색 설정에 사이트 검색 추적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검색어 매개 변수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검색어 매개 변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현재 티스토리를 사용하고 있으니까 티스토리를 기준으로 설명드리면 저희 블로그에서 아무렇게나 테스트를 검색하게 되면은 저희 블로그 URL이 나타나고 저희 검색어가 나타나고 블로그 URL 끝부터 검색어 앞까지 키워드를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search slash가 키워드가 됩니다. 그래서 사이트 검색 추적을 설정으로 하고 검색어 매개 변수를 search slash로 입력을 하고 저장 버튼을 누르면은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사이트에서 검색 추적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다시 데모 계정으로 넘어가서요. 오늘 살펴볼 마지막 보고서인 전환 보고서입니다. 저희가 흔히들 구글 애널리틱스를 쇼핑몰에 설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제 쇼핑몰의 목적은 사용자에게 우리가 판매하고 있는 상품을 판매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당연히 그 전자상거래를 주요 전환으로 잡고 있고, 또 저희가 웹사이트를 운영하면서 웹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를 유치하는 것이 가장 큰 목표 중 하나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용자의 회원가입이라던가 다른 것들을 저희가 목표라는 것을 만들어서 전환으로서 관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환 보고서에서 목표 개요를 확인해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설정한 목표에 따른 보고서를 확인할 수도 있고, 전자상거래의 개요 보고서를 확인하시면은 사이트가 전자상거래 설정을 하였다면은 그 전자상거래에 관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쇼핑 행동, 결제 행동, 제품 실적, 매출 실적 등으로 각각의 측정 기준에 따라서 또 측정 항목에 따라서 데이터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 이 다채널 유입 경로 같은 경우에는 구글 애널리틱스에서 알림창이 나오는데 보기가 필터링되어 다중 채널 유입 경로 보고서가 부정확할 수 있다 라고 나오죠. 이 다채널 유입 경로는 구글 애널리틱스에서 이제 전환 직전, 여기서의 전환은 사용자의 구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전환 직전에 사용자를 추적한 마지막 캠페인 혹은 검색 혹은 광고가 전환에 기여를 했다고 간주를 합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우리 웹사이트 광고를 클릭하고 우리 웹사이트에서 구매를 했을 때 그 광고가 사용자의 구매에 영향을 끼쳤다, 기여를 했다라고 간주를 하는 거죠. 그런데 사용자가 구매 직전에 클릭한 그 광고 이전에 만약에 우리 웹사이트에 들어온 적이 있다면은, 그리고 그때 우리 웹사이트에 들어왔을 때는 다른 광고를 클릭하였거나 혹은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을 통해서 들어왔겠죠. 그러면 그때의 광고라던가 그때의 검색 결과는 지금의 전환에 어떤 영향을 끼쳤는가? 그래서 사용자가 처음 관심을 보인 이후 구매에 이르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이 지났을까? 그것에 대한 보고서를 다채널 유입 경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구글 애널리틱스 같은 경우에는 보기에다가 필터를 삽입하여서 관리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조금 부정확한 경우도 많고, 이게 아무래도 이제 모바일이라던가 PC라던가 그런 기기가 교차되는 상황에서도 뭔가 추적이 100% 정확하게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진 않아요. 다만 그냥 여러분들도 이런 보고서가 있구나, 야, 이런 기능이 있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